야, 1km, 2km, 3km, 4km, km. 23초 되네? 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저는 퇴근을 했습니다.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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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하고 싶어요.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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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오늘은 올림픽공원에서 러닝합니다. 와우. 짱 멋있어요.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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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laughs> 와, 진짜 멋있어.
너무 점프해가지고.
그리고 금요일 밤에 러닝하는 기분 어떤가요?
완전 갓생 사는 것 같고 좋네요.
내일 출근해야 돼. 빨리 뛰고 가서 자야 돼.
나도 출근이다.
저희도 내일 결혼식이랍니다.
<laughs> 나도 출근한답니다.
아니, 결혼식을 간답니다.
어디서 뛰죠, 오늘? 저희
여기서 몸 풀고 이렇게 뛰는 거 아니야?
그렇게 갔다가 돌아올까?
어.
그래?
이렇게 뛸게.
좋아. 우리 느려도 괜찮아 달팽이 크루 첫 모임입니다, 오늘.
언제 이름 생겼어?
<laughs> 빨리 가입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10km.
알았어.
네, 그리고 10km 이하로 뛰어야 되고, 그리고 키로당 6분 30초 이내는 그 가입 안 돼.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
좀 추워.
비 많이 와서 취소되면 집까지 뛰어갈라 했어.
비 맞으면서.
와, 저기 있어. 희선이 저기 있다.
야.
자, 켰나요?
3, 2,
nrc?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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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가자, 가자. 우리 달팽이 크루 화이팅!
아, 나 주머니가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달팽이, 달팽이.
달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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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 1km.
야씨.
아, 신호가 걸렸어.
노란이 엄청 거라고 하더라고.
아닌가?
모르겠는데.
올림픽공원.
일로 들어가?
아, 뭐야? 저 뭐야, 번호번호야? 아닌데? 뭐야?
살짝 KS 버전 번호로 생각나.
수달자도.
2km.
나 완전 바로 전력 빠지는 줄 알았고.
오늘은 저희 달팽이 크루 리더 김환 씨와 함께합니다.
저요?
SL입니다. Snail 리더. 달팽이 리더 SL. 저희 크루 SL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와, 내가 리더라니.
참고로 SL은 한 주에 한 번씩 바뀝니다. SL이 되려면 우선 코스를 선정해야 되고 앞에서 뛰어야 됩니다.
형 제보 아니야?
위임. 오늘은 위임.
나도 안 했어, 안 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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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주세요.
바람도 없다, 여기.
진짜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완전 자유를 찾아가는. 3km.
나오나요?
네, 여기요. 아, 자, 4km. 거의 다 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아, 땀이 난다. 아, 너무 흔들려. 오, 멋있는 코스인데 여기?
알았어, 알았어.
만국기 코스. 화이팅! 달팽 달팽 달팽. 나중에 여기 뛰면서 이게 나라 국가 국기 이름 맞추기 할까? 뛰면서 국기 맞추기. 오스트리아, 프랑스, 부탄, 인도네시아. 왜 사람 있는 거 말 안 해줘? 어? 다들 사람 있는 거 말 안 해줘. 우리 오늘 컨디션 좋아서 6분 30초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우리 크루 들어오려면 6분 30초 나오면 안 돼서 <laughs> 살살 뛰세요. 다들. 오늘 컨디션 다들 왜 이렇게 좋아?
더 나올 것 같은데?
그니까 주작해.
한 10,
페이스 조작해. 6분 40초로.
역 가면 돼.
아, 힘들다. 하지만 시원해.
네.
어느새 출발 지점까지 들어갔다. 가자 가자. 5km 채워.
일단 내 거 5km 넘었어.
오, nice. 5km.
5km.
5km 성공. 너 머리 왜 이래? 우리 이제 달팽이 크루 아니고 거북이 크루다. 잘 뛴다 우리.
잘 뛰었다.
다들 잘 뛴다. 잘 뛰어 진짜. 아, 페이스 몇이야? 와, 6분 23초 되네 우리? 이걸로는?
난 644.
아, 좋았다.
오, 당신은 달팽이 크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하지만 우리 김한 선생님은
한이는 안 돼요.
리더니까.
거북이 크루로 가세요.
아,
<laughs> 자, 다들 가위바위보 합시다.
빵.
이온 음료?
이렇게.
이거는 게토레이 빵.
게토레이?
가위바위보.
아!
나이스. 부부 사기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당할 뻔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내가 낼게 그냥. <laughs> 내가 낼게.
야, 둘 다 찍는 거 보고.
죄송한데 여기는 그 1+1, 2+1이 없는데 혹시 다른 데서 먹어도 되나요?
어디서 올리고.
다른 편의점 갈까요? 여기 없네.
여기.
큰 거 하나로 나눠 먹을래? 그래도 좀 거의.
짠 짜라잔. 사진으로도 한번 찍을까?
거기 지나면 엄청 많아.
나 근데 오늘 약간
없어.
자, 들어간다.
잘 가.
거북이 환선생.
잘 가. 다음에 또 뛰어.
안 돼야.
<laughs> 마무리는 KFC.